성경 말씀 레위기 이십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또는 가나안 땅으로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네 동족이 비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우거하는 자같이 너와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에는 그와 그 자녀가 함께 네게서 떠나 그 본족에게로 돌아가서 조상의 기업을 회복하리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바 나의 품꾼인즉 종으로 팔리지 말 것이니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너희 하나님을 경외하라. 너희 종은 남녀를 문론하고 너희 사면 이방인 중에서 취할지니 남녀 종은 이런 자 중에서 살 것이며 또 너희 중에 우거한 이방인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살 수 있고 또 그들이 너희 중에서 살아서 너희 땅에서 가정을 이룬 그 중에서도 그리할 수 있은즉 그들이 너희 소유가 될지니 너희는 그들을 너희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인 중에서는 너희가 영원한 종을 삼으려니와 너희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 피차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아멘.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레위기를 율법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일부 어, 복음신학자들은 레위기가 율법서가 아니라 복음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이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뭐냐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그랬어요. 이 복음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말 그대로 죄에서 해방시키는 거거든요. 죄에 얽매여 있고 사망에 있는 영혼을 살려내서 자유함을 주는 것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복음은 기쁜 소식이고 우리에게 말 그대로 복음이 되는 거죠. 그런데 왜 레위기가 율법인데 복음이 되냐? 바로 이 희년의 사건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 희년의 사건을 통해서 종에 팔렸던 사람이 자유함을 갖게 되고 잃었던 땅과 어떤 재산과 어, 종의 신분에서 자유함을 갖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는 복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이야기를 할 때 두 단어를 쓰게 되는데 삼십구 절과 사십 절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 성경에서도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삼십구 절에서 보면 내 동족이 비난하게 되어, 즉 내 동족이 가난하게 되어 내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팔렸다라는 것은 종이 되는 거죠. 그런데 사십 절에서는 어떻게 말하냐면 품꾼이나 우구하는 자같이 너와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종이라는 단어와 품꾼이라는 단어를 같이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 팔렸다라는 것은 사실은 종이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삼십구 절에는 여기서 나온 이 종은 노예라는 개념과 같아요. 그런데 사십 절에서 품꾼이라는 것은 노예가 아니라 오늘 우리로 말하자면은 정당한 임금을 주고 그 사람을 사용하는 거예요. 노동자에 해당되는 거예요. 여러분, 노동자와 노예는 근본이 달라요. 노예는 이미 팔려서 주인의 소유권이 된 사람이고, 노동자는 그 시간 일을 하고 정당한 임금과 보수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만약에 너희 동족이 가난하게 되어 내가 만약에 내 동족을 종으로 사게 되면은 그 종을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으로 부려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은 왜 그러냐 하면 그 이유가 간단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이제 애굽에 있을 때는 애굽의 노예였고 애굽의 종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해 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애굽의 노예, 애굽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의 노예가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노예가 되고 하나님의 종이 된 사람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에게만 종이에요. 그리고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는 자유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들은 내 종이라는 거예요.
네 종이 아니라 내 종이다. 네 종이 이전에 내 종이다. 그러기 때문에 그를 종처럼 부리지 말고 품꾼으로 버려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비록 그 주인이 그 자기 동족의 가난하게 돼서 종으로 샀지만 그 사람이 주인이라고 말을 하기 이전에 그 사람도 누구의 종이 되냐면은 비록 그 노예에게 있어서는 주인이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에게는 이 주인도 하나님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도 내 종이고 네가 산 그 종도 내 종이기 때문에 너는 이 종을 네 종처럼 부리지 말고 내 종처럼 부리고 너는 품꾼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이것이 잘 안 지켜졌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지켜진 사건이 성경에 한 군데 나와요. 그게 뭐냐면은 룻기서에 나온 기업 물을 자의 사건에서 우리가 나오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보아스가 이 룻이라는 여인을 이제 기업 물을 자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율법이 있죠. 이 율법이 있는데 사람들이 이 율법을 안 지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이 율법을 지키냐면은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지킵니다. 그것이 룻기서에 정확히 나와요. 사실은 보아스가 룻을 기업 물을 자라고 하게 될 때 보아스는 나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 있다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룻에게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선권이 누구에 있었냐면은 보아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가까운 친척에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친척이 먼저 기업 물을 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하게 된다면은 보아스는 자격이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순서는 이 가까운 친척에서부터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 룻에게 있어서 가까운 친척이 있었는데 맨 처음에는 이 사람이 한다고 그랬어요. 내가 기업 모르겠다. 그런데 갑자기 생각이 바뀌었어요. 왜 생각이 바뀌었냐면은 재산만 있으면 자기가 기업 물어서 자기 소유로 만들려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재산만 있는 것이 아니라 룻이라는 여인이 있어서 이 사람이 거절을 하게 된 거예요. 왜 거절을 하게 됐냐면 룻이라는 여인이 있게 되면은 내가 룻이라는 여인하고 결혼을 해야 되고, 만약에 룻이라는 여인이 아기를 낳게 되면은 그 모든 상속권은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아기의 상속권이 되면서 재산이 다 룻에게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 손해가 난 것을 생각을 하고는 이 기업 물을 자가 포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포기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룻기서 사 장 육 절에 보게 되면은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포기 선언을 합니다. 그 기업 물을 자가 가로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나의 물을 권리를 네가 취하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그러니까 분명히 우선권이 그 사람의 이름은 안 나와 있었지만 보아스보다 먼저 있었어요. 그런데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될 것 같으니까 나는 안 하겠다면서 그 기업 물을 것을 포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손해가 날 것을 뻔히 알고도 그것을 다 받아들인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보아스였어요. 사실은 보아스는 이 룻을 맞이하면서 엄청난 손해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 기업 물으면서 자기에게 자기가 가졌던 그 모든 것들은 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룻이 아기를 하면서 그 모든 것은 룻에게로 다 가버렸어요. 그러나 보아스가 한 이유가 있어요. 룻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율법이라는 것은 법으로는 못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을 하면은 그 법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과 복음의 차이가 여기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구약은 우리가 율법으로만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그것을 무엇과 따져야 되냐면 나에게 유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걸 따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에게 이익이 안 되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이 희년의 법이 세워졌지만 이 희년의 법을 지킨다는 것은 이 지킨 사람들이 다 손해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 법이. 이 법은 누구만이 지킬 수 있냐면은 사랑하는 사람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 이 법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에 열 가지 계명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십계명을 두 가지 계명으로 요약을 했잖아요. 그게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나오는데, 첫째가 뭐냐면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율법의 완성은 어디에서 이루어지게 되냐면 사랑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내가 아무리 말씀대로 살아야지, 말씀대로 지켜야지, 안 됩니다. 그런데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고 이웃에 대한 사랑이 풍성하면 내가 말씀을 지켜야지, 말씀을 지켜야지, 그렇게 해서 말씀을 지키는 게 아니에요. 사랑을 하면 말씀은 자동으로 지켜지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말씀을 지켜야지, 말씀을 지켜야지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지켜야지 하면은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안 되는 거예요. 지키려고 노력을 하면 더 안 되는 거예요. 말씀은 지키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을 하면 지키는 겁니다. 구약의 율법도 마찬가지고 신약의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지켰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룻기서에 나오는 보아스입니다. 보아스는 룻을 사랑하니까, 즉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니까 자기 모든 희생을 감수하면서라도 그것을 기쁨으로 다 받아들이잖아요. 그러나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재산에 손해가 될 것 같으니까 분명히 자기에게 우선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고 사랑이 능력이고 사랑이 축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제가 어떻게 살겠습니다. 아무리 고백을 해도 내 안에 사랑이 풍성하지 않으면 그 고백은 고백으로만 끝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불같이 일어나게 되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것도 몰라도 내가 사랑하며 사는 그것이 곧 말씀대로 사는 삶이 되고 율법을 지키는 삶이 된다라는 거죠. 오늘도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까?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까? 이 마음으로 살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자동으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구약의 율법, 구약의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이 율법을 통해서, 이 희년을 통해서 우리에게 법으로 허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연약한 자를, 가난한 자를, 병든 자를, 종된 자를 해방하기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이 그 큰 사랑을 베풀었는가를 깨달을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이 사랑을 받았는데 오늘 또 우리가 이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의 풍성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가 율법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율법을 이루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에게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이 땅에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사랑의 힘, 사랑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사랑할 때, 또 우리가 이 이웃을 사랑할 때 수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힘, 성령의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힘으로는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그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 받으시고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특별히 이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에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